르세라핌의 후속곡 뮤직비디오가 공개됐습니다. 바로 이브, 프시케, 그리고 푸른 수염의 아내인데요. 타이틀곡 Unforgiven만큼 후속곡 역시 뛰어난 완성도와 르세라핌만의 메시지를 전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브, 프시케, 푸른 수염의 아내의 뜻은 무엇인지, 후속곡을 들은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떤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많은 사람들이 이브, 프시케, 그리고 푸른 수염의 아내라는 난해한 제목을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이브는 바로 성경책 속 아담과 이브의 그 이브입니다. 뱀의 유혹에 넘어가 금단의 선악과를 먹은 인물이죠. 그로 인해 이브는 부끄러움이라는 감정을 알게 돼 에덴에서 추방되고 맙니다. 프시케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미인인데요. 인간은 신의 얼굴을 볼 수 없다는 금기를 어기고 남편인 사랑의 신 에로스가 잠든 사이에 그의 얼굴을 확인해 온갖 고난을 겪게 되는 인물입니다. 마지막으로 푸른 수염의 아내는 프랑스 동화로 푸른 수염으로 불리우는 남자와 결혼하게 된 여자가 이 방만은 절대 열지 말라고 남편이 경고하던 방문을 열어보고 그동안 푸른 수염과 결혼했던 여자들의 시체를 발견하게 되는 이야기인데요. 나열된 세 인물들은 모두 호기심에 금지된 것들을 탐한 여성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르세라핌의 노래에서도 볼 거야 금지된 걸 이러한 가사가 등장하며 노래 제목이 세 인물들인 이유를 알려주는데요. 르세라핌이 데뷔 초부터 꾸준히 이야기해오고 있는 세상이 정한 금기를 어기고 앞으로 나아가는 인물들을 상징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곡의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자 네티즌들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김채원 후드 벗는 거 뭐야? 미쳤다. 사쿠라 볼캡 왜 이렇게 잘 어울림?
뮤비랑 안무 미쳤네.
허윤진 코디 누가 있냐? 진짜 절 받으세요.
이 같은 댓글이 달리며 르세라핌의 완성도 높은 뮤직비디오에 환호하고 있습니다. 후속곡임에도 타이틀곡보다 더 좋다는 의견이 속출하는 르세라핌의 이브, 프시케 그리고 푸른 수염의 아내. 르세라핌은 이제 이 곡으로 후속 활동을 시작하는데요. 트렌디한 코디와 화려한 군무를 방송에서 볼 수 있다니 곧 있을 음악 방송이 더욱더 기대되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더 많은 이슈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